2025년 쥐띠 인생 방향이 바뀝니다. 지금 이 운세를 꼭 확인하세요. 1948년생 무자년생 키워드 건강, 휴식, 내면의 평화. 운세 포인트. 지금은 무언가를 이루기보다 지켜내고 회복할 시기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고 지나친 욕심은 잠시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의 여유와 가족의 정이 큰 힘이 됩니다. 1960년생 경자년생 키워드 정리, 지혜, 인간관계. 운세 포인트. 지나온 흐름을 정리하면서도 실속을 챙길 수 있는 해입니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살릴 수도 망칠 수도 있으니 표현에 신중하세요. 지혜로운 중재자 역할이 복을 불러옵니다. 1972년생 임자년생 키워드 전환점, 재정비, 기회. 운세 포인트. 직장, 인간관계, 재정 등 여러 흐름의 전환이 찾아옵니다. 갈등보단 정리, 경쟁보단 방향 전환이 유리합니다. 나에게 진짜 맞는 것에 집중하면 흐름이 좋아집니다. 1984년생 갑자년생 키워드 도전, 성장, 집중력. 운세 포인트. 새로운 목표가 생기거나 멈춰있던 일이 다시 움직일 수 있는 해입니다. 여러 일에 분산되지 말고 하나에 몰입하세요. 성장과 확장의 흐름이 강하지만 준비 없이 움직이면 기회도 놓칠 수 있습니다. 1996년생 병자년생 키워드 경험, 인간관계, 자기 발견. 운세 포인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중요한 배움을 얻게 됩니다. 새로운 일보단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충실할 때 진짜 실력을 얻게 되는 시기입니다. 연애운은 좋지만 감정 기복주의가 필요합니다. 2008년생 무자년생 키워드 호기심, 정서 안정, 진로 탐색. 운세 포인트. 새로운 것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감정 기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부모나 선생님과의 소통이 큰 도움이 되며 진로나 흥미에 대한 방향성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다음은 소띠 운세 갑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